안녕하세요. 디지털 서비스 도메인 5분 순삭을 진행하는 120회 기술사 임영균입니다. 이번 주제는 블록체인의 마이닝입니다. 블록체인의 마이닝은 매우 중요한 요소이므로 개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의 마이닝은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기 위해 블록 내 데이터를 검증하는 참여자들에게 그에 따른 보상을 하는 절차 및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실제 채굴과 블록체인의 채굴을 간단하게 비교하여 이해를 돕도록 하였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도구, 즉 곡괭이를 가지고 광물을 채굴하듯이 블록체인에서도 또한 새로운 블록을 생성하는 데 있어 컴퓨터 연산력을 제공하고 암호화폐를 보상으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상이 왜 필요할까를 생각해 보시면 블록체인은 중앙 집중이 아닌 분산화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검증에 대해서 누군가 해주는 것이 아니고 참여자들이 스스로 거래를 검증을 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 조건 없이 거래를 검증하기 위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므로 마이닝은 보상을 통해 검증을 하도록 유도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마이닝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이닝 과정은 POW를 기반으로 하는 비트코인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의 블록은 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생성이 되므로 거래 내역을 생성하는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옆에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보면 노란색은 마이닝 노드, 즉 채굴하는 노드, 흰색은 풀 노드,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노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노드들은 거래를 생성하게 되고 거래를 생성한 노드는 연결된 피어 노드들에게 거래를 전달하게 됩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거래를 전달받은 노드는 유효성 검증을 수행하게 되는데, 유효성 검증이 성공하면 거래를 메모리 풀에 추가하고 주변 노드들에게 다시 전달하게 됩니다. 유효성 검증이 실패하는 경우에는 무시하게 되죠. 위와 같은 과정을 거래를 전달받을 경우에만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다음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거래 내역을 검증하는 도중에 드디어 새로운 블럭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블럭이 생성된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신이 직접 블럭을 생성하거나 다른 노드가 생성한 블럭을 전달받는 경우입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새로운 블럭을 피어 노드에게 전달하고 다시 마이닝을 재시작하게 됩니다. 후자의 경우에는 전달받은 블록을 유효성을 검증을 하게 된 후에 유효하다면 자신의 블록에 연결 후에 새로운 마이닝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이닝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블록이 생성이 되고 블록체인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새로운 블록 생성 시에 알맞은 nonce 값을 찾았을 경우라고 적어 놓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이 nonce를 찾는 것은 아주 많은 컴퓨팅 연산력이 필요하고 자신의 컴퓨팅 연산력을 이용하여 작업을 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PoW, 즉 합의 알고리즘이 됩니다. 합의 알고리즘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닝 과정에서 고려되어야 할 요소는 다른 마이너 노드에서 동시에 블록이 생성되었을 경우입니다. 위 두 개의 그림 중 위의 그림을 살펴보시면 2번 마이너 노드와 5번 마이너 노드에서 블록이 동시에 생성이 되었고 1, 2, 3번의 노드에서는 블록체인과 4번 노드, 5번 노드에 생성된 블록체인이 서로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하늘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아래에 4, 5번 노드는 파란색으로 노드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의 지연 등으로 각 노드들이 서로 다른 블록체인, 로컬 블록체인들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 그림을 보시면 3번 노드의 그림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건데요. 2번 노드와 5번 노드에서 마이너 노드의 블록을 전달받아서 3번 노드에서 블록체인의 분기가 발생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기가 발생하는 경우에서는 나중에는 결국에 블록체인의 길이가 긴 체인이 메인 체인이 되게 됩니다. 메인 체인이 되지 못한 고어 블록은 유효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삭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메인 체인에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게 되겠죠. 이 고어 블록의 데이터는 피어 노드들에게 한 번씩 미리 전달이 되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결국 메인 체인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마이닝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위에 마이닝 과정에서 언급한 새로운 블록을 결정하는 과정을 합의 알고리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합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